Unfold.
여기 좀 냄새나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채변 봉투인데요. 이 작고 보잘것없는 종이봉투 하나가 사실은 대한민국이 기적 같은 공중보건 혁명을 이뤄낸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점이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고요? 그런데 말이죠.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한테는 이게 진짜 어린 시절의 현실이었어요. 그것도 매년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숙제였죠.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서 전쟁이 막 끝난 한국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때 학교는요, 그냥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니었어요. 어찌 보면 전 국민의 생체 데이터를 수집하는 뭐랄까 최전방 기지 같은 곳이었습니다.
1970년대 교실 풍경을 상상해 보세요. 교실이 그냥 공부하는 공간이 아니라 수백 개의 대변 봉투가 내뿜는 그 특유의 광경과 냄새로 가득 찼던 거죠. 바로 이 채변 봉투, 이 노란색 종이 봉투가 당시 한 세대 전체가 반드시 거쳐야 했던 정말 잊을 수 없는 통과 의례 같은 거였습니다.
83.3%. 이게 뭘까요? 1971년 대한민국의 기생충 감염률입니다. 와, 10명 중 8명 이상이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러니 당시 외국에서는 한국을 기생충 왕국이라는 좀 부끄러운 별명으로 부르기도 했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심각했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요, 당시 한국의 농장이랑 부엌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 합니다.
바로 인분비료 때문이었어요. Night soil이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사람의 대변을 모아서 농사 짓는 데 비료로 쓰는 거였죠. 전쟁 직후니까 화학 비료가 턱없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작물을 키우려면 이게 거의 유일한 방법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기생충 감염의 정말 끔찍하고도 완벽한 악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자, 이 고리를 한번 보세요. 정말 끔찍하죠? 감염된 사람이 기생충 알이 섞인 변을 보면 그게 그대로 인분 비료가 돼서 밭으로 가요. 그럼 그 흙에서 자란 배추나 채소에 알이 그대로 묻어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걸로 김치도 담가 먹고 쌈도 싸 먹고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그야말로 절대 끊을 수 없는 감염의 굴레였던 겁니다.
1063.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이건 한 어린아이의 몸속에서 나온 기생충의 숫자입니다. 이 끔찍한 사건 하나가 대한민국 전체의 기생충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리는 경종을 울리게 됩니다.
1963년에 9살짜리 여자아이가 장이 막혀서 결국 사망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수술을 해보니까 뱃속에서 무려 1063마리의 회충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무게만 4kg이 넘었대요.
이 충격적인 사건은 사람들에게 이게 그냥 좀 배 아프고 마는 문제가 아니라 사람 목숨까지 앗아가는 정말 심각한 국가적 재난이라는 걸 깨닫게 한 거죠. 물론 이런 비극적인 사건들 때문에 국내에서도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국가가 정말 이건 전쟁이다 하고 전면적으로 나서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사실 좀 의외의 곳에서 터졌습니다. 바로 주한미군이었어요.
아니, 주한미군 병사들이 자꾸 배탈이 나고 아픈 거예요. 원인을 찾아보니까 바로 자기들이 먹는 신선한 한국산 채소에 있던 기생충 때문이었던 거죠. 그러자 미군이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한국산 농산물 납품을 전면 금지시켜버렸습니다. 이건 뭐 우리 농민들한테는 건강 위기를 넘어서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걸린 경제적 위기였던 거죠.
이때 청정채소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진짜 아이러니해요. 한번 보세요. 1960년대에 청정채소는 뭘 의미했을까요? 바로 화학 비료로 키워서 기생충 알이 없는 채소였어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화학 비료 안 쓴 유기농 채소랑은 완전히 180도 다른 개념이었던 거죠. 재밌죠?
상황이 이렇게 되자 드디어 국가가 총동원됩니다. 보세요. 1964년에 과학자들이 모여서 한국기생충박멸협회라는 걸 만들고요. 2년 뒤인 66년에는 아예 기생충 질환 예방법이라는 법을 통과시켜서 이걸 국가적인 의무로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마침내 1969년 전국의 모든 학생들한테 의무적으로 대변 검사를 시작합니다. 불과 5년 만에 기생충과의 전쟁을 치르기 위한 모든 시스템이 착착 만들어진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전쟁터, 바로 그 시절의 교실로 한번 가보시죠. 이 전쟁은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아이들 한 명 한 명, 그리고 그 아이들이 가져온 대변 봉투 하나하나를 통해서 치러졌습니다.
이게 아이들한테는 정말 스트레스였겠죠. 숙제를 깜빡하고 안 가져가면 엄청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별의별 일이 다 있었대요. 급한 마음에 개똥을 담아간다거나 친구 걸 좀 빌려서 낸다거나 또 검사 결과에서 양성으로 이름 불리면 반 애들 앞에서 약을 꿀꺽 삼켜야 했으니 그 굴욕감은 또 어땠겠어요. 물론 개똥 같은 건 현미경으로 보면 바로 들통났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무서웠던 건 약이었어요. 초기에 썼던 산토닌이라는 약은 부작용이 세상이 온통 노랗게 보이는 황시증을 일으켰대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근데 더 끔찍한 건 이 약이 벌레를 죽이는 게 아니라 그냥 기절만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을 먹고 나면 살아있는 벌레가 몸 밖으로 꿈틀거리면서 나오는 걸 직접 봐야 했던 거죠.
와, 정말. 다행히 나중에는 벌레를 몸 안에서 아예 녹여버리는 신약이 나오면서 이런 공포는 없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지독한 전쟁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1971년에 84.3%였던 감염률이 10년 뒤엔 거의 반토막, 그리고 1997년에는 불과 2.4%로 떨어집니다. 특히 회충 감염률은 55%에서 0.06%로 이건 뭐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될 정도죠. 정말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승리의 열쇠는 딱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인분 대신 화학 비료를 쓰면서 감염의 고리 자체를 끊어버렸고요. 둘째, 전국적으로 벌어진 새마을 운동으로 화장실 같은 위생 환경이 엄청나게 개선됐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수백만 명의 아이들을 한 번에 검사하고 치료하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을 쓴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마치 톱니바퀴처럼 딱 맞아 돌아가면서 이뤄낸 그야말로 사회 전체의 승리였던 거죠. 이 길고 끈질겼던 전쟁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럼 이 기생충과의 전쟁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그림자를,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
1997년에 세계보건기구 WHO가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기생충 박멸 성공 국가로 인정합니다. 전 세계의 롤모델이 된 거죠. 그리고 그때 그 최전선에서 싸웠던 한국기생충박멸협회는요, 지금은 그 경험과 노하우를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같은 다른 나라에 전수해주는 아주 중요한 국제보건기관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2017년에 귀순한 북한 병사와 1970년대의 남한 초등학생 사이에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전혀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하지만 이 질문이 과거와 현재를 아주 강렬하게 이어줍니다. 바로 그 병사의 뱃속이 기생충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소식을 들은 많은 한국 사람들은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불과 몇십 년 전 자신들이 겪었던 모습이었거든요. 잊고 있던 채변봉투의 기억이 한순간에 되살아난 거죠. 이 사건 하나가 남과 북의 발전 격차가 지난 반세기 동안 얼마나 벌어졌는지를 너무나도 생생하게 보여준 겁니다.
결국 이 대변 봉투는 그냥 냄새나고 귀찮았던 숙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것은 한 나라가 끔찍한 가난과 질병에서 벗어나 지금의 번영으로 오기까지 얼마나 필사적으로 기어올라 왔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냄새나지만 또 가장 정직한 우리 모두의 자화상인 셈입니다.